전우방송.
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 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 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그토록 그토록 목말라 하시는 전투수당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수당 전문 연구하신 전 예비역 중령 박정부 중령님과의 전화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선배님 안녕하세요.
예, 예.
제가 전화 좀 드리려고 했더니 전화 오시네.
다름이 아니고, 그러니까 국방부의 그 신태하 중령하고 가정하고 그 군인 저 보수법 제17조 전투수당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것이 이제 1차 대가 2차 시행령이 되어 있는데 시행령에 전투수당이 쏙 빠져 있어요.
예, 예.
그래서 너희들이 전투수당의 시행령을 만들어라.
예. 예, 예, 예.
그 시행령에 대한 거는 조율을 하자. 어?
예, 예,
그러면 너 시행령만 만드는데 왜 국방부에서 그런 큰 대규모를 가진 32만 명에게 가슴에 어?
예, 예. 예, 예, 예.
상처를 주고 그러느냐.
예, 예.
그래 이번에 서욱이 국방부 장관 인사청문회하고 하면 내가 면담 신청하겠다.
예, 예, 예. 예, 예.
그 자료를 다 줬어요.
아, 예, 예.
그래서 자료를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예, 예.
그게 사무실에 맞으면 주소를 찍어주면 그 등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예. 아, 예. 그, 저기, 뭐, 메일로는 안 돼 있고,
메일로 안 돼. 책자로 만들었어요.
아, 책자로 만들으셨어요?
예, 예, 예.
아, 제가 그럼 저기, 주소를 제가 넣어드리겠습니다.
예, 예, 찍어드리고.
예, 예.
그리고 오늘은 제가 말입니다.
예, 예.
그래서 그거 보내드리면, 이제 전체적인 이 방송을 할 때 내가 월남전 참전자에 뭐를 내 기여했는가, 그 모든 공은 우리 박홍영 우리 PD님에게 넘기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아닙니다. 저는 <laughs> 공은 예.
<laughs> 그걸 한번 보시면, 국방부가 시행령을 만들면 다 탈 수 있는 거를 이놈들이 안 만들어요. 그래서 그 신태하 중령하고 가장 만들어 가지고 요번에 너희들이 서욱이 인사위원회 청문회 때 안 하면 그 별도로 차가지고 보도자료를 그냥 정론 내내다 깔아버린다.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 그런 까지 이야기를 했어요.
아하,
그래서 이제 전투상에 대한 상은 실제적으로 우리가 하면 6,700만 원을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호프만식으로 하면 3억 한 2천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예, 네. 아, 아, 그거 어떻게 계산하는 공식이 어떻습니까?
그게 이제 65불 곱하기 그때 이제 그때 환율이 271원이거든요.
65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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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71원.
예. 그다음 호프만식에서 개수 조정이 3배수를 적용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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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6,700만 원이 나온다고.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징벌적 배상법으로 하면 한 2억 한 2천만 원 나와야 한다고.
예, 예. 아, 3억 2천만 원이라면 아까.
아니, 2억 2천만 원.
아, 2억 2천만 원.
예, 예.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새로운 이제 총장이 국방부 장관이 오면 저게 이제 가장도 만나가지고 너희들 결재를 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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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예.
일마들 안 하기 때문에 인권위원회에서 내가 그걸 했어요.
음, 네,
하니까 인권위원회에서 국장하고 실장하고 결재를 올리라.
예, 예, 예,
가장 정결로 이 해결될 수 없는 문제다. 이 돈이 얼마냐.
예, 예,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매일 1시에 신태하 중령하고 어떻게 진행되는 결과를 보고받게 돼 있어요.
예, 예. 매일?
매일매일.
매일매일.
예, 1시에.
어, 어허, 오후 1시에, 13시에.
예, 일마다 전화를 잘 안 받아요. 그래서 내가 너 핸드폰 줘서 달라 안 주는 거요.
아,
그러면 내하고 매일 오후 1시에 전화하면 전화를 받아라.
아, 네, 예. 아하,
그 진행 결과를 내가 체크하겠다.
아하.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하고 있는데,
어이구, 예, 고생하시네요.
지난번에 이제 제가 그 내용을 그 전투수당에 대한 시행령을 만들면 다 되게 돼 있는데, 거기에 대한 자료를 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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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이하종이한테 그 국장, 복지국장하고 갖다 줬어요.
네, 예, 예,
갖다 주는 게 8월 6일 날 주는데, 가니까 문서 접수에 접수도 안 하고, 그거 다 결재도 안 하고, 나는 그것을 이제 하위 상달, 상위 하달 원칙을 해서 내가 사이드에서 아닌 게 월남전 참전자에서 검토를 해가지고 그 후에도 간일지가 보고하라.
예, 예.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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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 이 새끼들 처박아 놓고 있더라고요.
아, 발송도 안 하고, 어허,
난리를 지어가지고. 예. 그래서 이하종이 너 새끼 말이야. 너 또라이 같은 새는 자격 없어, 너.
예, 어, 어허.
너
언제 그랬어요?
한 20일 넘어요.
8월 6일 날 뭐, 접수했는데,
예. 8월 6일 날 접수했는데 그대로 방치를 해놓고,
8월 말쯤 가서 보니까 방치돼 있더라.
예.
어,
그래가지고 막 그러면 인마들이 전부 다 일어나가지고 나를 밀치고 나가라, 얘야.
예, 예.
내가 왜 나가나?
어허, 어,
이거는 월남전 참전 사무실이야. 어? 내가 왜 나가나?
예, 예,
내 손에 손대지 말았고.
예, 예.
이 시기라는 감사를 해가지고 나를 끄시고 말이야. 젊은 놈들이 해가지고 또 경호요원같이 밀어내는 거요.
어허, 어,
그러는 내가 이제 이 와중에 뭐 처먹고 있다가 나가지고 내보고 뭐 눈을 헐고 뭐 이 찾아보고 말이야.
예,
감을 지르더라고.
어,
야, 인마 교육 작실이야, 이 새끼야. 어?
어,
내가 그 내용에 가져간 것 설명하고 간단히 설명하고 나누고 한 공문을 말이야. 왜, 응?
예, 예, 어, 예, 예, 어, 어,
발송도 하고 방치하느냐. 다 내놔라. 다 받았어요. 받아가지고 내 국방부에 있는 선문에 가가지고 과장 나오러 가지고 과장한테 싹 설명하고 두 권 줬어요.
예, 어, 어, 예,
예? 이게 우리가 참전용사의 절대적인 숙명갑이다.
음, 네,
그래 했어요. 지금까지 지난번에 공군 복지과장은 뭐냐면 그게 이제 공군 대령의 코다거든.
음, 음,
그 김달곤 씨가 나하고 새로 이제 돌았어요.
네, 예,
신태하 종용에 가장 새로 돌았는데 매일같이 1시에 전화를 하라.
예,
어디 가서 했는가.
음, 예, 예,
안 하면 내가 이제 그 등기로 국방부장 앞에 그 면담 신청하고 일단 전투수당에 군인보수법 제10조 전투수당에 대한 문건이 있는 거를 한번 보고받아 봐라.
예, 예, 음, 네, 네, 예,
보고받고 난 다음에 내가 찾아가겠다.
음, 네.
그렇게 하려고 그래요.
이건 특별법 제정 없이 가능한 겁니까?
아, 그 특별 배제이 없어. 시행령만 만들면 돼.
특별법 제정 안 해도 시행령만 만들면 된다?
그렇지, 국방부에서.
예, 근데 시행령을 안 만드는 이유가 뭐죠?
이제 군인보수법 제17 전투수당이 있는데 국가가 전시 비상사태에는 강령에서 전투도 지급할 수 있다 돼 있는데 그 부분이 63년도 5월 1일 제정해가지고 그대로 쭉 나오다가 하위법을 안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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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입법부작위는 법을 제정 안 했기 때문에 직무유기죄에 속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예, 예. 근데,
그런데 또 이제 시행령을 만들었는데 그 안에 전투수당을 쪽 빼버렸어요.
예, 예. 예, 그게 몇 년, 65년도 얘기 아닙니까?
예?
65년도에 안 한 거 아니에요, 시행령.
2005년도 한 거.
2005년도?
예, 예.
2005년도에 전투수당, 근데 65분은 이거는 미국한테서 받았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게 이제 그 미국의 풀브라이트 상원의원이 주한 한국군에 참전수당하고 전수당을 더 많이 주기 때문에 이제 중지할 것을 상원 외교위원회에 통과시켜 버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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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가지고 그 공문이 최규하 외무부 장관이 박정희 대통령한테 보고를 하니까 이거를 그 장병들에게 그 외부에 노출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고쳐라.
예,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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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이민 계약행까지 다 가지고 있어요.
아, 예, 예,
예? 그러고 이제 그 박정희가 그 헌법 29조 2항, 거기 그 요아리치면 나와요.
네, 예, 예,
헌법 제29조 2항이 뭐냐면 그때 당시에 박정희가 70년도에 그 우리 월남전이 귀국해가지고 소송할 수 있는 문제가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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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29조 2항을 헌법에다가 그 제정해서 넣었거든.
예, 예, 예,
그 유신 헌법 전에. 그랬는데 그때 헌법재판소가 그 대법원의 10명이 전부 다 기각시켰어요.
예.
그 문제는 있을 수가 없다.
음, 음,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이 29조 2항에다 설거머니 유신헌법에다 잡아넣은 거예요.
음,
지금도 살아있어요. 그 내용이 뭐냐면 군인들은 군속은 국가의 배상이나 보상을 신청할 수가 없다.
그렇죠. 예, 예, 예,
이렇게 딱 돼 있어요.
예. 1항은 뭐 행정을 신청할 수 있다 돼 있고, 2항은 군인들은 뭐 신청할 수 없다 돼 있는 것 같은데, 그래 보니.
예, 돼 있어요.
예, 그럼 군인들도 내가 그 공무원인데, 1학년 공무원들은 할 수 있고, 2학년 군인 공무원은 할 수 없다.
예, 예.
이게 좀 배치된 거기 때문에 저도 이해는 하는데, 문제는 이것을 지금 줄 65불은 미국한테 받은 건 확실하다?
예, 예. 그게 풀브라이트
근거가 있습니까? 근거가 있습니까, 이거? 예.
상원위원장이 연합군에 주는 참전수당하고 전수당은 왜 이렇게 많이 주느냐, 중지시키라 하는 것이 미 상원 외교 풀브라이트 위원회 상원에 통과됐어요.
예. 미군보다 더 좋다. 예, 예. 이제 그것이 근거다, 이거죠?
그것이 7년 4개월 동안에 우리나라에서는 그 전수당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예, 근데 정산서에는 그런 게 안 들어있더라고.
예?
정산서.
정산서?
예, 예.
그거를 그냥 받아가지고,
정산서에는 그런 금액 정산한 게 안 들어있더라고.
그거를 받아가지고 저 이호락이가 관리를 하다가 스위스 은행에 잡아 넣어가지고 이호라는 떡을 만지면 떡국물이 생긴다 해가지고 저 뉴욕의 해밀턴 그 빌딩을 사고 나머지는 스위스 은행에 적시해 놓은 거를 전두환이가 12사태 후에 박근혜를 데리고 보안사에 있는 오면을 데리고 스위스 가가지고 박근혜가 사인해가지고 타놨어요.
예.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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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소유한 회원들에게 5만 불씩 주고 나머지는 전두환이 통치자금하고 박근혜가 갈라 썼어요.
예, 예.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
예?
그걸 어떻게 하셨냐고.
아, 옛날부터 제가
그 내용을.
저는 말입니다.
예, 예.
한평생 첩보공작 장교를 했어요.
뭐예? 아, 예, 예, 이제 정보사 중령으로 제대하셨죠?
첩보공작 장교. 예. 그리고 주로 이제 성갑다고 개발단 특수임무부대에 하는 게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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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정보사의 임무가 뭐면 정미가상족구의 첩보를 수집하고 필요시에 응진보복한다.
예, 예, 예.
응진보복한다는 성갑도 하고 개발단을 가지고 그 사람은 피 빨아가지고 팔아먹고 하는 애들이요.
음. 그게 북파 공작원 관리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예, 예, 그거를 제가 한 12년 동안 관리를 했어요.
예. 아, 예. 그런데 어떻게 정치에 대해서 또 이렇게 잘 알아요?
예?
정치, 이런 금액 같은 거, 이런 거, 안민석이가 그 뭐, 그렇게 했다 그래가지고, 독일 가서 찾아도 아직 못 찾은 거 아닙니까?
예.
그 금액이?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아직 안민석이도 뭐 그런 일 말 했다가 또 안 했다가 했다가 이래 좀, 저기 누구야, 그, 박근혜 그, 최순실이? 최순실이가 뭐 고소하니까 또 제가 그런 말 한 적 없다 그러고 이런데 그 근거를 그 어디서 나온 건지 모르겠어요.
그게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앞으로 이제 책임질 수 없는 사람들이 이야기해놓고 항간에 돌아다니는 그거요.
예. 네. 그러니까 그것을 근거도 없이 그 지금 그게 만약에 진짜로 그 돈이 있다면은 지금 이 정부에서 찾아서 써야지 그 지금까지 찾지도 않고 가만히 놔놓고 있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아니, 이제 왜냐면 그거는 다 찾았어요.
누가 찾아요?
전두환이하고 박근혜 유가족의 그 개성자니까 사인을 사가지고 그 애들 보안사에 있는 애들 경위 5만 불씩 주고 5명.
예, 예, 예. 그 찾아가지고 어디 뭐 그 다시 적금을 다 계좌를 바꾼 건지 한국에 갖고 들어온 건지 뭐.
그거는 이제 가져와가지고 박근혜 주고 전두환이가 7년간 통치자금으로 쓴 거요.
예, 예. 전두환에 썼다?
예.
그럼 전두환에서 내놔야 되겠네.
그래서 예, 이런 게 있어요.
예,
헌법 제25조 2항 아시지요?
예, 예,
그것을 넣어 놓은 게 뭐냐면 대법원 그때 헌법재판소가 없었기 때문에 그 대법원 10명이 전부 다 그거는 무효다 기각을 시켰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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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각을 시키는데 최규하 씨가 그거를 보고로 하고 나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그거 나누면 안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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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순화된 이야기로 써가지고 해라.
예, 예, 예,
어? 그리 이야기를 하고 난 다음에 가지고 있다가 폐기됐는데 대법원에서 그거를 슬그머니 유신헌법에도 잡아넣어가 지금도 현재 살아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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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있죠. 예.
예, 예.
근데 그 돈이 어디 갔는지 찾지도 못하고 말이죠. 그 있는지 없는지 정확하게 그 밝혀지지도 않고, 예,
그래서 그 유락에 떡고물 만지면 뭐, 떡을 만지면 떡고물이 생긴다고 그랬잖아요. 그 뉴욕의 해밀턴 24층 빌딩을 샀어요.
네. 교동까지 샀다는 <laughs> 이후락이가, 아, 그것도 무슨, 또 무슨 중령이, 저기 뭐, 30대대장, 아, 뭐, 한 사람이 또 뭐, 미국에 뭐 사기당했다는 얘기도 있고 말이죠.
예? 예. 예. 하여튼, 우리 국부적인 존재인 박정희가 우리 월남전 참전자에게 전투수당에 대한 사항은 타가지고 우리 여기에 이 기관 뭐 건설하는 인프라 구축하는 데 썼지만은 그거를 헌법 조항에다 슬그머니 잡아가지고 배상을 할 수 없다 하는 거를 놔놓은 거는
예, 예. 네, 네, 음, 예.
박정희가 참 잘못한 거예요.
이 징벌적 보상을 안 하더라도 6,700만 원은 원금만 해도 6,700만 원이네, 여러분. 그죠?
그렇지, 예.
원금만 해도 6,700만 원인데 이것을 34만 5,999명한테 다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그거를 이제,
죽은 사람한테도 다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제 시행령을 해가지고 죽은 사람, 그다음에 조기 귀국한 사람, 그다음에 형벌을 받은 사람 이래가지고 시행령에 우리가 이제 조정을 할 수 있더라고 보상심의위원회를 두고 보상단장을 임명시키고 직원은 말입니다.
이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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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32명까지 줘야 돼요.
우리가 참전 유공자 예우 및 저기 단체 설립에 관한 그 법에 하다못해 그 하나 그 조항을 하나 넣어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뭐 진상조사를 해달라 하면 진상조사에 다 안 나올 거 아니에요.
음, 예, 음, 음. 이게 이제 뭐냐면 그것이 이제,
진상조사에서 이 배상해달라 이렇게 법을 한다 해도 진상조사를 해달라는 조항만 하나 넣어도 아니면은 시행령을 만들어 달라 하는 뭐 조항도 시행령을 만들어 달라 이게 좀 그 근거를
예,
명확하게 어떻게 해서 이게 돼야 된다는 걸 나와야 되는데,
그 이제 그 전투
법을 만들든지, 뭐, 시행, 너무 이게 저기, 뭐야, 그 시간이 오래 지나가 가지고 시효도 그렇고 여러 가지를 검토를 해야 될 상황인데, 그냥 무조건 시행령 만들어 달라 그러면 국방부에서도 답답할 텐데.
안에 법을 만들 필요 없고, 아니 이제 시효가 아닙니다.
예, 예,
전쟁에 관한 사항은 문희상 국회의장이 내가 그 사무처에 공문을 냈을 때 답변이 그 전쟁에 관한 사항은 법률시효가 적용될 수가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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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멸시효가 될 수 없다.
예, 예,
그게 뭐냐면 대일 청구권 자금이나 일본의 강점기에 대한 우리 성노예 문제 있잖아요.
예, 예, 예.
그 계속 지금까지도 ING 아닙니까?
아, 성노예 문제도 그렇고, 전쟁에 관한 사항이다.
예. 전쟁에 관한 거는
음,
독일의 게스타프 그 옛날에 그 비밀 공작 요원들이 있잖아요.
음, 네,
지금도 저 은둔에다 잡히면 그 저 형무소 놓고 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래서 그, 뭐, 베트남에서 뭐 양민 학살했다고 하는 것도 지금 우리한테 지금 계속 그 시효가 없네, 그런 거는.
그런 건 우리가 그 월남전에 대한 양면 학살대는
그래, 그건 우리가 괜히 말려들면 안 되는 상황이고, 그건 거론해도 안 될 상황, 언급할 필요가 없는 상황인데, 우리가 뭐, 그 언급을 자꾸 해가지고 우리 스스로, 이상하게 자꾸 분위기 타지 않도록 뭐 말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예, 그러니까 그 언급할 필요 없어요. 예, 네,
근데 문제는 이거 시행령을 어떻게 만드느냐, 시행령을 만들게 하는 방법이 없습니까? 그냥 뭐 국방부 신태화 중령하고 과장한테 뭐 조언도 해가지고 이게 그 사람들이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지금 제가 이제 국방부에 계속 아니 이제 국방부에서 이제 그걸 안 되면 감사원에다가 이렇게 국방부에 대한 법이 돼 있고 시행령도 만들고 한다.
시행령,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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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감사 의뢰해야 돼요, 또. 그러면 이제 또 몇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검찰청에다가 고소를 해야지요.
그러면은, 예, 예, 그 저기, 네, 예.
고발 고소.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게 절차를 밟아야지. 이 지금 뭐 신태화 중령이나 과장한테 전화해가지고 뭐 보고해 뭐,
아, 전화이 아니라 서류를 다 이제 두 번이나 보냈어요.
그러니까 그거 다 서류 보내가지고 해봤자 그 사람들이 무슨 힘이 있겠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뭐 감사원이라든지 또는 뭐 인권보호 무슨 센터라든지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뭐 법적으로 우리가 고소를 해가지고 법적 절차를 밟는다든지 이런 어떤 그 변호사를 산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거 아주 합법적으로 대처를 해야지.
이렇게 막 고함 지르고 소리 지르고 막 이렇게 해야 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런 것도 필요 없고, 지금 이제 국방부에서 전투수당 달라고 문서 하나 접수된 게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예, 예. 네, 네,
김달군 대령이, 그 공군 대령이 나가 있는데, 해당,
예, 예. 그렇죠. 우리가 지금까지 뭐 그런, 뭐야, 그 월참이나 이런 데서나 그런 데 관심이 있어가지고 공문이 뭐 이렇게 문서를 제출하거나 이런 게 해달라 한 그런 절차를 지금까지 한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내가 그 내니까 선생님 같이 이렇게 조직적으로 체계적으로 정리가 문서를 낸 걸 처음 봤습니다.
네. 예, 예. 음. 아, 그 문서도 개인이 내서는 그게 효과가 없는 겁니다. 이 월참이나 이런 데, 저기, 우리, 저, 월남 참전자 전후를 대표하는 기관에서 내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거는 내가 월남전 참전자 전수당 추진위원장 명의로 해가지고,
전후로서 내는 것도, 예, 예. 아, 그렇게 해서 도장 찍어서 정식으로 문서 접수했습니까?
예, 예, 접수하고,
예, 예, 접수증 받고.
접수 받고,
예, 그랬으면 뭐, 그것도 이해가 가는데, 음, 음, 음.
그래서 매일같이 매일 그 1시부터 신태하 중령하고 전화하게 돼 있잖아요. 누구 단계.
아니, 문서를 접수를 하면 15일 이내 답신을 받게 돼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런 게 있어요.
예, 예, 예.
네. 이거를 그 국방부에서 혼자 할 게 아니고, 국방부 복지정책과하고, 저, 법무관리관실에 규제 담당이 있어요.
네, 예, 예,
그 합의라고 태스크포스를 설치하라.
네, 네,
태스크포스를 설치해야 되지. 그래 하나 우물우물하고 장안에 계신다고 놔놓으면, 이제 새로운 국방분과위원회에서 뭐 국정감사든지 질의를 할 거 아니에요.
네, 예, 예, 네, 네, 예,
새로운 서욱이가 갔다.
네,
월남전에 갔던 32만의 전투수당에 대한 상은 법이 있고 시행령이 있는데 다 빼버리고, 그 왜 시행령을 안 만드느냐고.
네, 음,
그래서 추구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감사원에 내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는데, 내가 혼자서 하니까 너무 힘이 든다고.
예, 예, 네, 예, 네, 예. 그러면 이거를요, 저 선배님 말씀이죠.
예, 예.
그, 뭐, 국방부에 뭐, 중령 대령이 무슨 힘이 있습니까? 아무 힘 없습니다, 그 사람들. 그 사람들 좋아봤자 그 사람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결국은 이걸 우리가 합법적인 절차를 문서를 가지고 감사원에 감사 의뢰를 한다든지, 그러니까 뭐, 군인권보호센터든지 인권보호센터든지 어디 정식으로 고발을 해가지고 법적인 절차를 밟는다든지 이렇게 변호사를 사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정식으로 절차를 밟아야 되지 않냐, 나 이 생각합니다.
내가 이제 그거를 하려고 하는데 우리 이제 그 중앙에서 이거 핸들링 하는 사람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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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핸들링 하는 사람이. 그네 그 돈 좀 달라.
예, 그런 것 같은데, 예, 예, 예,
그러면 변호사를 사가지고 <laughs> 하겠다.
네.
그건 그 대화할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기 지금 현재 보면은, 예, 월참에도 이 자금들이 이런 자금이 뭐 돌아가는 그런 자금이 아니고 요런 기금이 별도로 있는 게 아니고 고엽 저기 양민 학살에 대한 자금이 보니까 뭐 1억 모아가지고 쓰고 4, 5, 6천만이 남아있다고 그러고, 이번에 회장 선거할 때 한 1억 3천인가 4천이 남아있다고 그러고, 이런 여유 자금이 있어요. 이거를 무슨 양민 학살 대처하는 데 쓰기로 이렇게 했다는데, 양민 학살 대처하는 데 사실 쓸 필요 없어요. 이 양민 학살 대처는 저 변호사 하나만 사면 되고, 이런 이제 전투수당에도 변호사를 사야 되거든요.
네.
예, 변호사가 정식으로 서면을 내고 이렇게 해야지, 우리 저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이 말이죠, 이런 걸 내가지고 절차를 밟는다는 것도 문제가 있는 거니까, 우리 요런 쪽으로 절차를 밟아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니, 내 이제 저,
1, 2, 3, come on!